미라마는 어디? 짤파밍 가겠습니다. 가보자구. 와, 총이 총 나왔나? 앞에 있거든요? 오, 너 일로와. 와, 사이가도 있었어? <laughs> 아니, 그 저거 판처 주워서 똑같이 쏘려고 했는데 어, 사이가도 있네. 갈 뻔했어요. 오, 다행이다. 주변에 잡으러 가볼게요. 어디에 있으려나? 뜨집 쪽에 있으려나? 빨리 붙어보자. 앞에 싸운다. 오래 싸우네. 오, 한 명 이겼어요. 지붕 타야겠다. 나가시고. 근데 얘 아닐 거야. 더 있어. 얘 아닌 것 같아요. 발소리 난다. 어, 저기 있네. 여기. 거기 없는데. 들어가시고. 지붕이라고 생각은 한 것 같은데 얘도? 스나 소음기 있으니까 엠이사 써야겠다. 풀 파츠에 좋은데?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암살 조심하고. 붙었을 것 같아. 아까 잡은 애 시체나 한번 볼까? 고배율 있을 수도 있잖아. 오? 근처에 있다. 배율 있나요? 육 배? 오, 삼조끼. 보길 잘했다. 아쉽네. 자꾸 카구팔 쏘는데? 어디야? 얘인가? 에스알이라 함부로 쏘기가 좀 애매하네. 어, 있다 있다. 가만히 있어봐. 어, 이쪽으로 온다. 더 좋은데? 그치. 한 대 맞았고. 피 빨아야지. 죽으면 안 돼. 아, 내 건데. 어, 얘도 한 대 맞았고.
나이스. 와, 맛있는데? 그래도 위에 잡았으니까 됐다. 얘 내 거였는데. 근처에 많아. 얘 아까 교전 중이었는데 먹어도 되나? 애매해요. 가보자. 오, 패배율. 드라구가 없네. 이 차 타고 가야겠다. 바퀴 없구요. 차 소리. 도망가! 와! 안 맞지. 들어가보자고. 이거 바퀴 없는 것 같은데? 다 나갔네? 이거 메인도로 타고 가기가 애매하긴 해요. 총 맞을 것 같아. 오, 있어, 앞에. 도망가! 와, 무서워. 아, 주변에 너무 많다. 일단 들어가. 모르겠다. 여기서 스타트를 끊어볼게요. 어휴, 무서워. 자꾸 쏜다. 온다. 나가시고. 에이, 맛이 없어. 시체가. <laughs> 다 있는 거야. 필요가 없다. 뒤 버스 온다. 와, 못 잡았어. 돌아볼까? 있네, 버스에. 폭 많아요? 괜찮아? 여기 하나 더 길게 넣고. 이걸 타고 간다고? 진짜야? 너 잡고 가도 내가 시간이 돼.
나가시고, 너도. 칠 탄만. 칠 탄이 없어. 아, 어떡해. 와, 비상이다. 일 번에 사람 있나? 오, 있을 것 같아. 어떡해? 이거 차 가지고, 몰라, 일단 차 챙기러 가자. 이거 차는 있어야 돼요. 와, 이런 서클은 또 처음 보네. 일 평 안에 있다. 들어가 보자고. 아니면 여기 세워가지고 저거 밀어도 돼. 여기 in circle이야? 어, in circle이네. 밀어도 돼, 이거. 폭 들어오니까 잠깐만 빠져있자. 그래, 나 거기 없어. 여기 있자. 무섭지? 없으니까. 뭔가 이상하지? 나가시고. 오케이. 제발! 칠 탄 있다. 아, 근데 많이 없네? 일 번? 너무 이르긴 한데, 지금? 어? 여기 올린다. 와, 잘 쏴. 얘를 잡아야겠다. 오, 얘가 잡아줬어. 오케이. 여기서 붙으면 좀 곤란하긴 하네. 그러지 마. 오!
애들이 이상하게 잘 쏴요. 아, 어떡해? 돌겠네? 어, 위치 확인 다. 위치는 다 확인됐어. 하나 여, 이쪽에 있겠지 뭐. 어? 뭐야? 와, 방금 잡은 건데. 오케이. 이거 먹자. 안되겠다. 한 칸 빼. 안돼. 진짜 안돼 이거. 제발, 제발 한 번만. 제발요. 폭 들어온다. 기절. 알아서 죽겠죠? 너 잘 걸렸다. 일로와. 블루존 두 개. 던질 거. 길게 하나. 둘. 앞에다 하나 더. 이거 진짜 아닌데 이러면. 던질 거 다 챙기고. 오케이. 헬템 먹고. 아, 잠깐만. 와, 대박 진짜. 손 꼬여가지고 마지막에. 좋았다. 지지.